둘 다 애인 없다며?
아, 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연구원에 다니는 연구원 스물다섯 살 이입니다.
평소에 얼마나 꾸미고 다니는 편이세요?
그 얼굴에 비비크림 정도는 좀 발라요.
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하다는 색조 화장품들을 발라보겠습니다.
아, 이거 뭐예요? <laughs> 어, 이거 하얀 게 화장품 남은 거예요?
네, 이게 덜 지워지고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.
미리가 행복하니?
아, 진짜 미쳤나봐. 아, 왜 그래요?
어, 이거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?
네, 이게 하도 세가지고 잘 안 지워지나 봐요.
오, 오, 이거 진짜 깨끗하게 지워졌네요. 좋아하는 여자한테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유리스킨 클리어 패드 많이 써주세요.
자연유래 비자극 유리스킨.